마치 2010년에 smartphone이 등장했을 때 나 혼자 난 계속 폴더폰 쓸 거야, 이게 더 편해? 라고 외쳐봐야 세상의 거대한 흐름을 막을 수 없었던 것과 똑같습니다. 경량 문명은 단순한 소비 트렌드가 아니라 사회의 근간을 이루는 생산 방식의 혁명이기 때문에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도 이 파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내가 이 변화를 외면해도 내 옆자리 동료가, 내 경쟁사가 AI로 무장하고 10배의 효율을 내는 순간 나는 결국 시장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저 절망하고 불안에 떨기만 해야 할까요? 저는 오히려 엄청난 기회가 여기에 숨어 있다고 봅니다. 특히 한국처럼 변화에 민감하고 적응력이 뛰어난 사회에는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K-팝, K-드라마, K-웹툰 같은 콘텐츠를 통해 전 세계에 우리의 창의력과 브랜드를 각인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창의적인 분야에 AI라는 강력한 날개를 단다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소수의 크리에이터가 AI와 협업하여 할리우드 스튜디오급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일이 실제로 가능해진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단 하나의 자세는 끊임없이 배우고 적응하며 나라는 사람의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증명해내는 것입니다.